난 탁주.
난 쪼꼬.
놀러오세요. 탁주의 숲.
예!
쪼꼬야, 친구들이 또 팁을 알려줬어.
팁?
어, 이 이름 태그를 사용하는 방법.
이름 태그를?
이름 태그를 사용하려면 뭘 만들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해봐, 해봐, 해봐.
먼저 어, 철개가 필요하고요. 철개로 어, 철 블럭을 만들어야 돼. 하나, 둘, 세 개를 만들어주면 여기 모루! 철 블럭하고 철개를 이용해서 모루를 만드는 거야.
모루? 봐봐, 봐봐, 봐봐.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지? 모루를 여기다 설치할게요. 그러면 이름 태그에다가 모루를 이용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름을 하고 싶은 이름을 만들 수 있어. 한글도 돼. 뭐로 할까요?
꿀꿀이.
쪼꼬 바보. 어.
안 돼, 안 돼.
<laughs> 아, 꿀꿀이 해줄까?
꿀꿀이.
꿀꿀이. 그래, 꿀꿀이를 해주자. 딴 꿀꿀이 딴 꿀꿀이. 어, 꿀꿀이한테 가보자 그럼.
가보자, 가보자. 꿀꿀이.
꿀꿀아.
꿀꿀아.
이거 꿀꿀이한테 이름 지어줄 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꿀꿀아 나왔어.
꿀꿀이 안녕.
꿀꿀이 안녕. 너 이름 지어줄게. 어디 이거를 우클릭을 하면, 오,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꿀꿀이 됐다.
꿀꿀이 됐다. 꿀꿀이.
꿀꿀이다. 와, 꿀꿀이다.
예. 어, 꿀꿀이가 됐네. 역시 꿀꿀이. 그럼 나 꿀꿀이랑 산책 가야지.
어, 부럽다.
꿀꿀아, 우리 산책 가자.
어, 나도 꿀꿀이랑,
탁주는 꿀꿀이랑 함께 산책을 갑니다.
나도 꿀꿀이랑 산책하고 싶다.
<laughs> 어, 쪼꼬도 꿀꿀이랑 산책 가고 싶어요?
응, 오빠, 끝내놔.
어, 아, 끝? <laughs> 어, 어, 알겠어요.
나 꿀꿀이 찾으러 갈 거야. 나의 꿀꿀이.
어, 쪼꼬의 꿀꿀이? 쪼꼬의 꿀꿀이는 뭘까?
나의 꿀꿀아.
꿀꿀아, 우리 구경 가자. 쪼꼬의 꿀꿀이, 꿀꿀이를 찾아 헤매는 쪼꼬.
꿀꿀아, 어딨니?
꿀꿀아, 꿀꿀이가 좋아하는 당근.
어, 저기 있다! 꿀꿀이!
어, 찾았다고?
꿀꿀이 찾았다. 꿀꿀이 찾았다. 꿀꿀아, 꿀꿀아.
어떻게 찾았지? 어, 저기 있다. <laughs> 아, 진짜네?
꿀꿀, 꿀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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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에 가자.
어, 어,
가자.
어, 어.
가자, 꿀꿀아. 꿀꿀아, 내가 당근 줄게.
꿀꿀아, 너도 당근 좋지?
내가 당근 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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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어, 나는 꿀꿀이 이름 있는데.
어, 나도 꿀꿀이 이름 지어주고 싶은데.
나는 꿀꿀이 이름 있지롱.
빨리 내 꿀꿀이도 이름 짓게 빨리 줘.
어. <laughs> 알았어. 내가 그러면 이름 해가지고 줄게.
그래.
쪼꼬는 꿀꿀이 이름 뭘로 하고 싶은데요?
어, 꿀순이, 꿀순이 좋다, 꿀순이.
아, 꿀순이? 어, 그 꿀꿀이는 여자야?
봐, 봐, 봐. 어, 내 꿀꿀이는 여자야, 꿀순이.
꿀순이? 알겠어. 그러면 내가 꿀순이 이름표 해줄게.
꿀순아. 어, 어, 꿀순아.
따까, 따따따따따. 꿀순이. 내 꿀꿀이는 남잔데?
내 꿀, 꿀순이 여자거든요.
됐다, 됐다. 여기 내가 줄게.
어, 자, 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꿀순이
슉! 거기 이름표 내가 이름 해놨어.
자, 꿀순이!
꿀순이 되나? 꿀순이.
됐다!
오! 오! 진짜 꿀순이 됐다.
꿀순아!
오!
가자, 가자! 꿀순아!
와! 그러면 꿀꿀이, 어, 꿀꿀이 여자친구가 생긴 건가요?
어, 그렇다!
여자친구가 생겼네.
좋아.
꿀꿀이랑 꿀순이, 어, 커플이 됐네요.
어, 오빠!
어.
근데 꿀꿀이는 집이 있는데 꿀순이 집 없어.
아, 아, 꿀꿀, 꿀순이도 집이 필요한가요?
꿀순이도 집이 필요하지, 꿀꿀이는 집이 있는데.
아, 아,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 꿀순이 집도 만들어주자.
좋아.
꿀꿀이 집 옆에다가.
좋아, 좋아, 좋아.
뭐, 알겠어요. 그러면 일단 꿀꿀이는 여기 집에 일단 있고요.
꿀순아, 일로 와.
그러면은 여기, 어차.
꿀꿀이 집에 지금 좀 신세 좀 지자.
여기 내가 여기 옆에 벽 뚫어가지고 이렇게 벽 뚫어서 여기다가 꿀순이 집 만들어줄게.
좋아.
이렇게, 이렇게 바로 옆집에다가 만드는 거야.
꿀꿀이,
옆집.
꿀순이 거기 있어.
이렇게. 그럼 나 블럭 가지고 올게. 블럭.
어.
핑크 블럭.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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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꿀꿀이는 핑크 블럭만 있으면 되니까요. 핑크 블럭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핑크 블럭 잔뜩 가, 잔뜩 가지고 갈게요. 또, 또, 또.
어, 검은색 블록도 필요하겠지?
어, 흰색, 흰색, 검정색도 조금 필요해. 흰색하고, 어, 검은색.
내가 검은색 조금 갖고 가고.
그럼 탁주가 꿀순이 집을 만들어 줄게요. 꿀꿀아, 여자친구 집 만들어 줄게. 기대하고 있어. 여기 옆에다가 사이좋게, 사이좋게 있을 수 있게 만들어 줄게요. 이번에는 무서운 저 피기 하지 말고 진짜 마크 꿀꿀이로 하자.
좋아.
꿀꿀이로 해줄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코를, 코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포인트는 코죠, 코.
어, 콧구멍 무슨 색깔 하지?
콧구멍은, 어, 콧구멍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블럭 갖다 줘.
어, 알겠어.
알겠습니다. 아, 눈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눈은, 자, 이렇게 어디 얼굴 좀 보여주세요, 꿀순이님. 아, 네, 그렇게 생기셨군요.
꿀순이,
<laughs> 이렇게요. 이렇게 꿀순이 집도 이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요.
꿀꿀이 코랑 똑같은 위치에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놔두고.
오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
콧!
오도도도도도도도. 꿀순이 완전 좋은가 봐.
그치?
어, 도도도도도도도. 어, 어. 점점 밤이 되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 일단 만들고 있을게요.
어, 어두워지고 있잖아.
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 어. 창문도 만들어. 나 검정 블럭하고 빨간 블럭 줘.
나 빨간 블럭은 했어. 콧구멍.
아, 코코, <laughs> 쪼꼬가 했어요?
응, 콧구멍은 했어.
어, 검정 블럭으로 눈도 설치해야 돼.
자.
눈.
어, 자.
눈도 설치해야 합니다. 두 개면 돼요. 여기다가 해주고요. 여기다가 해주면 일단, 어, 쪼꼬야! 일단 자자, 자자.
어.
몬스터 나올지도 모르니까. 어, 꿀꿀이, 꿀꿀이.
꿀꿀이 집, 꿀꿀이 집.
꿀꿀이. 어, 문 없어, 문 없어. <laughs> 꿀꿀이 문, 문 만들어주고 자야 돼.
꿀꿀이 집 문 없는데? 빨리 빨리 오빠.
아, 근데 몬스터 공격 당할지도 모르잖아.
빨리 빨리 문 만들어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정신없다. 이렇게 문을 만들어가지고, 자, 자, 내가 문 빨리 닫아줄게. 얘들아, 몬스터 나올지도 모르니까. 아이고, 아이고, 나오지마, 나오지마. 나오지 말고 있어. 안에서 만들어야 되겠다. 어, 꼈다, 꼈다. 꿀꿀이 꼈다.
안 돼!
훗, 훗, 됐다, 됐다, 됐다. 얘들아, 거기 자고 있어. 어, 꿀순이 어디 갔어?
꿀순이 어디 갔어?
꿀순이 어디 갔어? 꿀순이. 꿀순아, 어, 들어가, 들어가. 왜 밖에 있으면 어떡해? 어, 꿀꿀이구나. 꿀꿀아, 들어가. 꿀꿀아, 이리 와. 오케이. 너 없어져서 큰일 날, 큰일 날 뻔했네.
어, 빨리 빨리 빨리.
밖에서 있으면 몬스터 있는데. 어, 사, 빨리 찾아, 찾아.
어, 오빠 잘 자.
쪼꼬야, 잘 자. 쿨쿨쿨.
꿀꿀.
쿨쿨쿨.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잘 잤어요.
잘 잤습니다.
꿀꿀아, 잘 잤니? 꿀순이랑. 오케이. 그러면은 마저 만들어줄게.
꿀순이 꿀꿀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여기는 내가 위로 올라가야 되겠다. 위로 올라가서 만들어줍시다. 꽁꽁꽁꽁꽁꽁.
와 와 와 와 좋아.
얘는 머리를 어, 하나 더 높게 합시다. 이렇게 귀엽게, 어이구, 훗! 귀엽게 이 정도로 해주면 훗! 블럭은 역시 핑크 블럭은 역시 많이 필요하네요. 됐다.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붕 만들고 창문, 쪼꼬야 유리, 유리 좀 꺼내와줘. 창문 만들게.
유리 알았어.
어.
됐나요? 밖에 나가서 보자.
네.
어디? 오! 어, 그러면 이거 바꿔줘야 되겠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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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를 이렇게 훗, 훗. 나 검정 블럭도 줘봐.
검정 블럭?
여기를 이렇게 바꿔주고요.
하얀.
슉, 슉,
오빠 검정 블럭 바닥에 떨어뜨렸어.
슉. 검정 블럭을 여기 이렇게 아이고, 메꿔주고, 빨간색 블럭을 <laughs> 이렇게 놓으면은,
어?
이렇게 하면 어떤가요?
우와, 우와! 꿀꿀이가 꿀순이 본다.
<laughs> 그치? 어, 여기 꿀순이도 여기 바꿔줄까?
어, 바꿔줘.
꿀순이도 이렇게 순서를 바꿔줍시다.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주면, 아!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되게 사이 좋아 보인다.
와, 꿀, 꿀순이가 꿀꿀이 본다.
그러면은 꿀순아 어디 끈 꿀, 꿀꿀이 어딨어요?
꿀꿀아, 어디가, 어디가?
꿀꿀이 이리 오세요.
어, 꿀,
꿀꿀이는 이쪽으로 가고요. 꿀순이는 꿀순이 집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오세요.
꿀순아.
어, 어디 갔어, 끈?
꿀순이 내가 끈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꿀순아, 일로 와.
이쪽으로 오세요, 꿀순이.
꿀순아.
꿀순이 이쪽으로 오세요. 꿀꿀이도 그 꿀꿀이가 가고 싶나 보다.
꿀꿀이 집이 좋은가 봐.
이쪽으로 오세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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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꿀꿀이랑 같이 있고 싶나?
어, 그런가? 아니, 아니야.
집을 만들어줬는데?
안 돼, 꿀순아. 집에 가자. 일로 와.
오케이.
꿀순아.
뭐야, 이거 바닥. 됐다, 됐다, 됐다.
일로 와, 일로 와.
가세요, 꿀순이.
꿀순이 집에
오케이. 오, 나 배가 왜 이렇게 고파.
도착!
오케이. 꿀순이, 꿀꿀이 집 됐네.
우와, 신나다, 신나다.
야, 낮에는 문 열어둬가지고 둘이 놀게 해야 되겠다.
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서, 어! <laughs> 너무 귀여운 꿀꿀이 꿀순이 커플이 돼버렸네?
우와!
와! 쪼꼬야, 오늘도 엄청 재밌었던 것 같은데?
엄청 재밌었어.
우리 꿀꿀이랑 꿀순이 나중에 또 무슨 이야기가 있을까요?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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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이야기가 또 생길 것 같은데?
좋아!
좋아! 탁주의 숲 다음에는 또 뭘 해볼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안녕!